이웃플레이가 업데이트가 됐대요. 그래서 이웃의 인생을 바꾸세요. 우리가 드디어 이웃의 인생에 좀 참견하고 좀 못살게 굴고 이런 게 공식적으로 가능해진 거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웃의 고민 상담가. 이 심은 이웃에게 온갖 조언을 해주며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존재가 되고 싶어합니다. 이건데요? 우리 이건데? 요거랑 그리고 그 일탈의 애정빌런. 이 심은 자신을 포함해서 모든 심의 애정생활을 파괴하고 싶어합니다. 이거 두 개가 생겼대요. 그럼 우리는 이웃의 고민 상담가를 해볼게요. 원래 커플들 보면 조금 싫은 거잖아. 자, 여기 뜬다. 다른 심에게 조언을 해서 그들의 삶에 20번 영향을 주세요. 심 5명과 좋은 친구 되기. 카리스마 레벨 7 달성하기. 자, 일단 여기 와가지고 예의 바르게 한국인답게 한번 인사를 해볼게요. 사랑 나누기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자, 일단. 아저씨가 생각할 때 사랑 나누기란 뭐예요?
Madish.
<laughs> 사이가 왜 좋아져?
Zarzu. Slakim Kekoi.
<laughs> 아, 일단 친구가 돼야 된대요, 얘한테.
Apita. Uchipichi. Mastishko
아저씨랑 친구해야 된대요. 응! 팬케이크가 좀 업데이트돼가지고 애기 생겼어요, 진짜? 아, 여기 아줌마 왔다.
Yanabi Flamon Shusha.
우리 아줌마가 왔으니까 한번 아저씨한테 아줌마랑 헤어져 보라고 얘기를 해볼까요?
Quinhar.
헤어지기. 팬케이크 엘리자랑 한번 헤어져 보시겠어요?
Bar.
제가 싫어요. 그 아줌마 제가 싫어요. 헤어지세요. 정말이요? 우리는 별로 좋은 짝이 아닌 것 같아요. 빨리 끝내야겠어요?
Savara.
아니, 이렇게 쉽게?
What?
이렇게 쉽게 끝낸다고?
Alpha.
둘이 헤어졌어, 여러분. <laughs> 엘리자는 순순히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난 더 이상 그녀와 함께하는 걸 견딜 수 없었어요.
Sminchida.
아, 어? <laughs> 어? 이렇게 쉽게? 아니, 부부란 <laughs> 무엇일까? 이렇게 쉽게 내 한마디에. 다른 심을 나쁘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팬케이크 밥으로 한번 욕을 해보자. 원래 이렇게 욕을 하면서 친해지는 거죠. 관상이 안 좋더라니 귀가 너무 얇더라 이러면서 첫눈 오는 날 이혼.
Arbanor.
심한 말이네요, 염룡. 밥이 그렇게 나쁜 사람이라니 믿을 수 없어요. 아, 아직 미련 있나봐. 미련 있나봐.
Abas Naya Fluk Yabasani.
미련 있어가지고 그렇게 나쁜 사람이라는 거를 믿을 수가 없대.
Arbane Santo. Dinar Halkatu.
아직 미련이 있으시군요. 슬픔을 조롱해보겠습니다.
Tuban, huh?
힘내세요. <laughs> 어떻게 매우 우울함이야.
Oh.
일단 셀카 찍으면서 친해져 봅시다. 방금까지 그렇게 조롱해놓고. 어? 뭐야? 엄마? 닮았어. <laughs> 닮았죠? 엄마? 일단 그럼 여기저기 다니면서 다 친구를 해보자고. 이거 사진을 찍으면서 다 친구. 근데 엄마 맞는 것 같아. <laughs> 너무 닮았어. 너무 닮았어. 엄마 같아. 잃어버린 엄마 같아. 이마, 코도 비슷하고 눈도 비슷하고 입도 비슷하고. 이거 아무리 봐도 엄마인데?
원래 뒷담화를 하면서 좀 친해지는 거기 때문에 나쁘게. 뭐야, 또 헤어지기가 있네. 잠시만. 고트 모티머랑 헤어져. 내가 사귈 거야. 우리 관계에 당신의 조언은 필요 없어요. 고맙지만 넣어두세요. 오줌이나 싸라면서 막 조롱하네? 그러면은 겁을 줘보자고. 우리가 만만한 사람이 아니야. 나 흑염룡, 오른팔에 염룡이 자라고 있다고. 자, 벨라는 염룡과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 사람 영 아닌 것 같아. 정말이요? 우리는 별로 좋은 짝이 아닌 것 같아요. 빨리 끝내야겠어요. 지금 이혼하러 가나봐. 도장 찍으러 가나봐. 자, 우리도 가자. 우리 딸. 오, 진짜 말하러 가나봐요. 헉, 딸 앞에서 설마? 진심이야?
Kinja Savara.
딸 앞에서 이렇게 이혼을 통보한다고요? <laughs> 금쪽이 나가야 되겠는데? 나는 모티머와 끝냈어요. 그를 빨리 잊을 수 있도록 언제 함께 나가서 놀기로 해요. 놀재 나보고. <laughs> 일단 단짝 친구 돼볼게요. 짠, 우리 이제 단짝이. 어떡해! 지금 진짜 열받았어. 제 뒤에 딸. 저 딸이랑도 친해져볼까? 이 딸이랑 우리 사귈 수 있잖아. 사귀자 우리. 낭만적인 선물 주기. 사진 있다, 사진. 엄마랑 찍은 사진 하나 주면 되겠다. <laughs> 좋아해요. 나랑 사귀어주지 않을래? 어? 너는 내 잼이야. 생겼다. 이거 청소년들은 굉장히 쉽게 뜨는구나. 응, 고마워 장미꽃. 장미 준다. 고트 집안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로맨틱하네요. 팬케이크 밥이 엘리자 친구가 되었다고 들었다. 그녀는 정말 멋지다고 하긴 하는데 잠깐 우리 오줌 쌌다. 이런 모습까지 사랑해주지 않을래? 카산드라, 섹시한 포즈. 나 이만큼 섹시해. 나 중학교 2학년이야. 나 원래는 혼우 뽀뽀주의인데 널 만나고 내 가치관이 바뀌었어. 오! 아니! 내가 눈을 문지르라는 거는 뭐 등이나 뭐 이런 데지 얼굴은 <laughs> 아니거든? <laughs> 좀 장난이 심하죠? 애 추워하잖아. 한 번만 더 하자. 첫 키스가 돼? 첫 키스를 하지 그럼. 아! 거절당했어. <laughs> 거절당했어요, 뽀뽀. 안 되는구나. 내가 쉬를 써서 그래? 내가 냄새가 나서 그래? 왜 나의 어떤 게 모자라니? 나의 어떤 게 마음에 들지 않니? 순응하라고 압박하기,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야, 얘를. 네가 어디 가서 나 같은 남자 만나겠니? 나 공작 영애의 딸이야. <laughs> 아니, 딸이래. 아들이고 우리 아빠는 대공이야, 대공. 그리고 말이야, 우리 할아버지는 집착 광공이라는 사람이고 다른 할아버지는 수라는 사람이라고. 뭐야, 딸내미는 가고 지금 얘가 고트 알렉산더가 굉장히 똑똑해 보이는 얼굴로 뭔가 조언을 해주는 것 같은데요?
짜증나게 하자. 싸운다. 너 머리가 왜 이렇게 크니, 아기야? 너 나중에 커서 나처럼 될 것 같아. 어딨죠? 왜 안 보이지? 여기 있다. 멍하니 서있네. 충격이 좀 컸나봐. 어? 안녕, 염룡? 당신의 악명이 자자해서 내 친구 중에 좀 부도덕한 친구가 당신을 만나고 싶어해요. 당신의 번호를 알려줘도 될까요? 우리가 중2인데요. <laughs> 중학교 2학년한테 다 큰 어른이, 수염이 저렇게 많이 난 어른이 나쁜 친구를 소개시켜준다고? <laughs> 이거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뭐 한번 소개시켜줘 보세요. 뭐 얼마나 나쁜 사람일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적당히 나쁜 사람이면 나 용서하지 않을 거야. 굉장히 나쁜 사람이어야만 해. 중2병 이 정도로 안 돼요. 중3병 정도 걸렸어야 돼. 스스로 유혹하기가 있네? 스스로 한번 유혹해보자. 야, 나와봐. 너 스스로 어떻게 유혹할 거야? <laughs> 넌 멋진 놈이야, 임마. <laughs> 너 세상에서 제일 잘생겼어. 일로 와봐. 왜 염룡이 못 가요? 왜 갇혔지? 왜 못 가지? 뭐야, 이거 갇혔나봐. 여러분, 얘 갇혔어. 고트모티모가 얘를 가둬버린 것 같은데? 도와주세요. <laughs> 여기 사람이 갇혔어요. 플럼박 고등학교 2학년 3반 흑염룡이 여기에 갇혔습니다. 우리 염룡이는 관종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죠. 심스타그램 스토리에 추가하기. 해시태그를 진짜 겁나게 단 거야. 고트벨라, 고트모티머, 뭐 화장실에 갇힌 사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단 거예요. 부자인 나의 모습. 여보세요? 이거 핸드폰이 아니었네? 아, 이거 돈이잖아. 아이, 제트플립인 줄 알았지 뭐야. 근데 이렇게 관종짓을 했는데 36명밖에 안 올랐어. <laughs> 팔로워가 너무 불행한데요. 아저씨, 아저씨. 정신 차려, 아저씨. 지금 우울해할 때가 아니야. 아저씨 우울해하지 마세요. 우울할 때는 특효약이 있습니다. 시원하시죠? 정신 이제 드시죠? <laughs> 재밌으시죠? 앱 자랑하기 요거를 해가지고 그래요. 그럼 이걸 해가지고 마팔을 합시다. 고트모티모한테 <laughs> 마팔 해달라고. 마팔 해달라고 한 다음에 우리는 마팔 안 하는 거야. 다른 심을 나쁘게 이야기하기. 딸 한번 나쁘게 말해볼까? 심한 말이네요, 염룡. 카산드라가 그렇게 나쁜 사람이라니 믿을 수가 없어요. 가서 혼내시라고요. 제가 뽀뽀하려고 했는데 뽀뽀 거절했다고요. 아저씨! 뭐야, 내 말 듣지도 않고 가버리네. 아, 뭐야, 뒤에 있었구나. <laughs> 아, 뒤에 있었는데? 아, 미안해, 자기야. 첫 키스 다시 한번 해보지 않을래, 그러면? 어? 뭐야? 애기 지금 충격받았어. <laughs> 당장 꺼지래. 지금 누나가 키스하는 모습을 봐버려가지고 너무 소름 끼쳤나봐. <laughs> 아, 여자친구가 되어달라고 부탁은 하지 않을게. 우리 그런 구차한 사이 아니잖아? 랭그램네 가볼까? 랭그램네? 아, 여기 요거 키링. 고트 알렉산더 데려갈래. 우리 키링 하자. 키링 귀엽잖아. 넌 커서 나처럼 될 거야. <laughs> 똑똑똑. 낸시랭님 거기 있는 거 다 보여요. 문 좀 열어주세요. 자, 키링아 이리와. 우리 소세지 먹으러 가자. 안녕하세요 아줌마. 저는 옆집 사는 염룡이라고 합니다. 중학교 2학년이고요. 이번에 3반 23번으로 배정을 받았어요. 어? 너 우리 반 말콤이잖아? 제 일진인데? <laughs> 이쪽은 내 키링이야. 있잖아. 함께 구름이나 볼까? 아니야. 조금 어렵네, 네가. <laughs> 아니야. 난 중2병이잖아. 난 이길 수 있어. 난폭하게 행동할 거야. 우리 키링에게 본보기가 되어야지. 잘 보고 배워라, 어린 키링아. 야, 말콤. 내가 미안해. 고트벨라한테 전화 왔다. 어? 드디어 드디어 조언이 왔어요. 염룡, 난 도전이 필요해요. 새로운 직업이 해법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요. 새로운 직업에 도전해봐요. 당신의 마음이 가는 대로 해요. 당신이 꼭 그래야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세 가지, 아, 너무 착한 거밖에 없잖아. 그러면은 요 사람 원래 직업이 뭐죠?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포기하고 새로운 직업에 도전해보세요. 당신 말이 맞아요. 그냥 질러야겠어요. 라고 했는데요. 직업 아까 전에 고민하셨잖아요. 그거 뭐 하기로 하셨어요? 염룡은 벨라가 심즈의 정보 분석가인 것을 알아냈습니다. 근데 원래는 직업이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바꿨다고 했으니까 바뀌었겠지 뭐. 비밀요원으로 들어갔대요. 우리가 좀 잘 찾아준 것 같은데? 근데 우리한테 이렇게 조언을 안 해주는 거야. 나 조언을 더 해주고 싶은데 그렇게 우리가 뭐 믿음직스럽지는 않나 봐요? 아, 원래 비밀요원이야? 그럼 안 바뀌었잖아. 그 아까 전에 우리한테 직업 바꾸겠다고 뻥친 거예요? 요 아줌마가 마음에 들단 말이지. 그러면은 내가 아빠한테 말해가지고 요 아줌마랑 잘 이어줘 볼게. 좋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팬케이크 엘리자. 일단 맛있다. 성이 맛있어. 엘리자는 같이 어울리기에 아주 좋은 친구 같네요. 따봉을 아주 날려주는데 여기서 이제 만남을 한번 주선을 해보자고. 같은 사람 이야기를 하는 게 맞나요? 엘리자는 그렇게 대단하지 않던데요. 뭐야, 아저씨 뭐 이중인격자세요? 왜 갑자기. <laughs> 잠깐만, 한 번만 더 물어보자. 응? 솔직히 엘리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어? 왜 갑자기? 왜 갑자기? 팬케이크 맛있어 보이지 않냐고? 팬케이크가 어때요? 어? 왜 또 싫어해?
글쎄요, 엘리자? 당신 말만 듣고는 확신이 서지 않네요. 아이고, 우리 한 커플도 연결 못 해주겠는데? 어? 조프리 왔다, 조프리. 좀 괜찮아하는 것 같거든? 고트 모팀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는 그렇게 <laughs> 흥미로운 상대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저씨 실망했잖아, 지금 앞에서. 조프리도 싫다. 팬케이크 엘리자도 싫다. 팬케이크 밥? 혹시 팬케이크 밥 좋아하세요? 밥케이크를 좋아하시나? 라이스버거 좀 드셔보셨나? 글쎄요, 밥 당신 말만 듣고는 확신이 서지 않네요. 아이, 무슨 확신을. 아, 또 갇혔네, 진짜. 씨. 아, 또 갇혔어. 화장실에 또 갇혔어요. 아, 뭐야. 머리에서 냄새 나는 거야, 뭐야. 키링아! 키링아, 형 여기 갇혔어. <laughs> 키링아! 키링아, 형 목소리 안 들리니? 여기서 의상을 어? 어? 열렸다. 열렸어요. 의상 뽐내기를 했더니 열렸어. 의상을 그만큼 <laughs> 절실하게 뽐내고 싶었던 거야. 이 플리스 새로 산 거를. 형아 하는 거 잘 봤지? 너 앞으로 이렇게만 하면은 너도 커서 형아처럼 멋지게 할 수 있어. 너 나처럼 중2 됐을 때 이런 멋진 모습 원하지? 아니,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르네. 난 다 이혼시켜가지고 파트너를 바꿔서 다시 결혼을 시키고 싶었는데, 연애를 해보게 하고 싶었는데 잘 안 되네. 아, 외로워. 아이고, 염룡이로 해서 그런 것 같아. 너무 외로운 싸움이야 오늘. 나 혼자 눈천사 만들래. 아무리 해도 큐피트가 될 수 없네요. 요거 하나는 성공했으니까 성공인 걸로 할게요.